신문에서 작금의 시대를 낭만의 시대라고 하더이다. 그럴지도. 개화한 이들이 즐긴다는 가베, 불란서 양장, 각국의 박리품들. 나 역시 다르지 않소. 단지 나의 낭만은 일본제 오토바이에 있을 뿐이오. 혹시 아오, 내가 그날 밤 들킨 게 내 낭만이었을지. 혹시 아오, 내가 그날 밤 들킨 게 내 머플러 소리였을지. 그 이십이 점 이 밀리미터 핸들이고, 본네빌 같은 경우는 일 인치였잖아요. 그 일 인치 핸들바가 제 손에는 좀, 좀 큰 감이 있어가지고, 그래서 이제 글러브 끼고 하면은 이 핸들을 잡았을 때 조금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본네빌을 일 인치, 어, 이십이 점 이 밀리미터로 커스텀을 한다고 했을 때 되게 많이 이제 제약이 많더라고요. 스로틀이나, 스로틀이나 뭐 스위치 뭉치 바꾸기가 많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요 부분, 요 부분, 이 흡기 쪽, 어, 에어 필터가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빵빵하고 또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이렇게 기계가 보인다는 게 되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제, 어, 본네빌하고, 본네빌 같은 경우 제가 탔을 때, 어, 제가 좀 단신이다 보니까 팔도 짧고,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이쪽 앞쪽으로 좀 당겨서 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이 탱크에 그 저의 지금 중심 부위가 좀 이렇게 약간의 압박이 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불편한 감이 있어요. 이렇게 심하게 불편하지 않는데 약간 불편해요. 그런 것도 있었고, 본네빌을 보낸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이 더블유 팔백으로 더 만족을 하고 있어요. 특히 완전 이제 클래식, 정통 클래식답게 앞에는 십구 인치입니다. 십구 인치 휠이고 공랭이고, 네. 그리고 또 이 친구가 이 추천해준 매물인데 어, 차도 괜찮았고 또 이 추가적으로 주는 것들이 되게 좀 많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좋았고 그런 것도 좋았고 뭐 일단은 본네빌보다 확실히 그런 스펙상에서는 더 떨어지는 차다. 근데 그래도 저한테는 이 차가 가장 재미있는 것 같다. 좀 그런 어떤 총평이고, 만약에 제가 좀 더 여유가 있었으면은 본네빌을 계속 타고 단기통을 기출을 하면은 또 그것도 좋았을 것 같아요. 좋았을 것 같아요, 그것도.